춥다. 지금은 새벽 3시 한 20분 정도 됐으려나? 아, 속도 안 좋고 다리도 아프고 해가지고 제가 잠깐의 스트레스를 받았었나 봐요. 그래서 염색을 했습니다. 좀 브라운하게, 밀크 브라운이라고 하는데, 아, 일단 차에 타자. 차에 타는 것도 힘드네. 어우, 진짜 이래서 뭐 먹고 살겠어? 아, 진짜로. 내가 어렸을 때는 이 베지밀을 진짜 좋아했는데 이 베지밀 B가 제일 맛있어요. 촉촉해. 기름을 넣어야 돼요. 근데 기름을 넣어야 되니까 일단 기름을 넣으러 주유소로 출발! 헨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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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따 다해. 헨따 엉따는 필수야. 지금 날씨가 춥잖아. 차가 좋다. 너가 여러모로 고생해요. 아, 진짜로? 오늘은 노래를 틀어야 되나? 그래도 저의 메인 컨텐츠가 노래 아니겠습니까? 뭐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오디오 큐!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그냥 바람 쐬러 가는 거예요. 뭐 낚시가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여러분들 그냥 낚시 한번 살짝 캐스팅 한번 살짝 맛만 볼까라는 요런 느낌인 거죠. 기름을 5만원만 넣어야겠다.
정전기 방지 패드에 유종을 결제수단 주유 금액을 선택 GSM 포인트 카드를 신용카드 카드를 조회하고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우 다리야. 어우 다리야. 어우 다리야. 어우 기름값도 많이 올랐어. 1719원이 뭐야. 지금 아마 한강 가도, 지금 양화 쪽을 가도 아마 물이 차 있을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은 멀리 가고 싶은데 지금 몸도 몸이라 멀리 가질 못해요. 지금은 그냥 회복을 하는 게 최우선이어가지고 낚시하면서 많이 아파지는 것 같아. 제가 이렇게 아프진 않았거든요. 나는 그래도 좀 튼튼했어. 아 진짜로 뭐 저수지 물도 만져보고 그런 쪽으로 이제 노출되다 보니까 몸이 많이 허약해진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걸 어떡하니? 그렇다고 안 해? 나의 행복인데. 아 근데 요즘에 진짜 스피닝이 끌리는 게 베이트를 힘으로 던지다 보니까 스피닝은 어찌 보면 반동으로 던지잖아요. 베이트보다는 확실히 힘이 덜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팔이 덜 아프단 말이야. 그래서 요즘에 스피닝이 자꾸 끌려. 울테그라를 좀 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근마켓에 딱 올라오면은 냉큼 그냥 내가 살 텐데, 이게 주문을 하면은 하루 이틀을 기다려야 되잖아. 그 시간이 조금 아깝지 않아? 나만 그래? 요즘에 주식도 많이 떨어지고 코인도 떨어지고 뭐 다 떨어지는 것 같아. 기름값은 안 떨어져. 아 진짜로. 어우 추워. 오늘은 이렇게만 그냥 좀 챙겨가야겠다. 최소한으로 챙겨서. 여러분들 추우시죠? 나만 추워? 영상 올라오는 게 의미가 있잖아요. 맞죠? 아 진짜로.
이리저리 걸어봐도 길이 없어. 바람은 차갑고 내 맘은 텅 비어. 밤하늘 별은 왜 저리 멀까? 내 손에 뭐가 남았나?
아, 그래도 원래 같았으면은 여기 물이 좀 올라와서 이렇게 여기 바닥이 좀 젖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물이 그게 없네? 안 올라왔나 보다. 아니면 벌써 내려간 건가? 근데 날이 추워서 이렇게 빨리 마르진 않거든요. 그냥 이런 날씨에 와서 이 새벽 감성, 야, 씨. 저게 선유도예요. 저게 저 빛이 나오는 게 저게 지금 선유도고, 보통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많이 하거든요, 낚시를.
눈 감고 뛰어나가. naeyonginne.
떨린다. 첫 캐스팅. 자, 들어갑니다.
꺼지지 않아, 꺼지지 않아. naeyonginne, naeyonginne.
날이 추워가지고 애들이 올라오질 않네. 달달달 이렇게 좀 떨어주면 애들이 물거든요. 내가 몰랐어 지금까지. 아니네.
그래도 스피드 크로우가 제일 무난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스피드 크로우. 쫄로 갔다. 씨, 바람 때문에. 이게 입질 한번 왔을 때 잘 잡아야 되는데. 아, 좀 멀리 던져볼까? 지금 저도 루어가 잘 안 보여. 지금 저도 루어가 잘 안 보여서 재밌잖아. 한 마리만 잡자고 진짜. 아, 여기는 아니야. 제가 잘 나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잘 나올지 안 나올진 몰라. 네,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선유도인데 여기가 아침부터 오후 한 6시까지는 사람이 엄청 많다가 한 5시? 그러니까 5시부터는 이제 사람이 쫙 빠져요. 왜냐면 추우니까. 나도 지금 추워 죽겠는데. 이거예요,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다리가 안 좋아서. 여기 아니다. 여기는 난 이 나무만 보면은 그 생각이나 여기서 타잔 나올 것 같아. 아, 진짜로. 야, 어떻게 이렇게 불꽃놀이도 아니고 지금 체감상으로는 한 영하 4도는 아니야. 7도? 한 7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달달달 달달달 달달달달달달 달달달 달달달 달달달달달. 아씨.
아, 춥다. 아, 오, 추워. 어, 추워.
창문 밖에 비가 내려 눈을 번쩍이며 고요 속에 숨은 이야기
따뜻해. 따뜻해진다. <clears throat>
찾고 싶어 어디까지든.
가지든가 naeyonginne 내 안에 숨겨둔 비밀처럼 naeyonginne 이 노래 우리가 만든 꿈처럼 단단단 따따라단단단단단. 근데 오늘 못 잡았다. 아, 못 잡은 거에 이제는 흔들리지 않아. 이제는 익숙해 진짜로. 못 잡은 거에 대해서 아, 못 잡았으면 그냥 못 잡았구나, 뭐 그냥 이렇게 가는 거지 뭐 거기서 <laughs> 못 잡았다. 여기 보승회관이라는 국밥집이 있거든요. 여기가 진짜 맛집이에요. 안녕하세요.
몇 살인데?
저 31이요.
그래요?
95년생.
나이백이구만. 아직도 볼살이 젖살이 있는데 고생을 안 나보구만.
고생하죠.
고생하고 살아야 되는데 고생 안 했어.
네, 아, 저 고생합니다.
고생을 안 했어.
네? 와.
세 명 출동해가지고
항정.
맛있어요? 우리 지금 이거 항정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여기 어머니 너무 착하다. 아, 진짜로.
눈 감고 뛰어나가.
항정수육 naeyonginne.
내용있네. 내 속에 불꽃 하나 있네. 꺼지지 않아, 꺼지지 않아. 내용있네, 내용있네.